세계 최대 커피 체인 스타벅스가 오는 시월부터 사무직 직원들의 주 사 일 출근을 의무화한다고 밝혔다. 기존 주 삼 일 출근에서 강화된 조치이며, 이를 원치 않는 직원에겐 자발적 퇴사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퇴직금을 지급할 방침이다. 또한 원격 근무 중인 관리자급 직원들은 십이 개월 이내 시애틀 본사나 캐나다 토론토 거점으로 거주지를 이전해야 한다. 이번 조치는 백투 스타벅스 구조조정의 일환으로 씨이오 브라이언 니콜은 인간적 연결을 중시하는 기업 문화를 이유로 들었다. 다만 전용기를 이용해 캘리포니아 자택에서 주 삼 회 출근하는 니콜 씨이오에게는 재택이 허용됐던 점이 불공정하다는 직원들의 불만이 이어지고 있다. 코로나 이후 재택근무를 둘러싼 경영진과 직원 간 갈등은 스타벅스 외에도 제이피모건, 아마존 등 다양한 기업에서 지속되고 있다.